자, 여러분, 비트코인이 또 한 번 우리에게 선택의 시간을 주고 있습니다. 자, 정말 지겨운 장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쨌든 우리 이 구간을 잘 버텨내야 또 한 번 상승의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갈팡질팡하는 이 비트코인의 마음, 제가 어디에서 반등 지점 잡으셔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지점을 이탈했을 때는 지금 어느 정도 변동성이 큰 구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해당 구간까지 제가 타점으로 짚어드리면서 이번 장 또 한 번 정밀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우상향 계좌 책임지고 있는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입니다. 자, 어제자 8월 28일 마감 브리핑입니다. 수익률 144.37 너무 좋아요. 승률도 92.85 너무 좋은데요. 자, 어제 40연승이 깨져가지고 1패가 나왔습니다. 이거 너무 아깝죠. 심지어 손실도 그렇게 큰 게 아니었는데 다음에 또 제가 잘해서 연승 기록 올려드릴 테니 여러분들 잘 따라와 주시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이더리움 이렇게 계속해서 차트 분석 드리면서 제 매매는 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제 진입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지금 10.30으로 하루 지금 수익률 내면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지금 아직 일어나서 소통방 관점 못 보신 분들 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런 수익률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유튜브에서 관점 싸드려도 결국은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건 소통방보다 빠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런 것들 궁금하시거나 관점 차트 분석 자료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에 있는 고정 링크 보이시죠? 해당 링크 들어오셔서 저희 소통방 신청해 주시면 제가 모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비트코인 돌아와서 차트 분석 시작해봐야 되는데 얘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냐, 이전 관점들부터 우리가 복귀하면서 한번 봐야겠죠. 복귀 영상은 다시 왔다 그 구간 이 영상 보도록 할 거고요. 해당 영상에서 제가 18분 21초 상승 시나리오로 111.8에서 112.8K까지 목표가까지 지정을 드렸는데, 자, 어제 딱 이 112.8에서 반락하는 사태가 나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이유 말씀드렸으니까 해당 영상 참고하셔도 되고, 간단히 말씀을 좀 드리자면, 자, 지금 1시간 봉이에요. 우리 어제 정확하게 여기 구간 111.8에서 지금 반등이 왔죠. 근데 차트 한번 쫙 올려서 보면요. 정확하게 112.8에서 계속해서 반등을 주면서 우리에게 안전한 장 매매할 수 있도록 진입가가 되어 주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이유로는요. 저희가 지금 4시간 FVG를 켰을 때 제가 위 구간에 위험한 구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우리가 해당 구간 타더라도 안전하게 부분 익절하면서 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도 어제 관점 보신 분들은 꽤나 유의미한 구간에서 매매 잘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타점을 유튜브에서 드리는 이유는요. 유튜브 타점이 정확하게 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결국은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고 제가 유의미한 구간을 드리지만 이런 걸 들어가 바라보기보다는 여러분들 관점에 있어서 내가 본 구간과 비교를 해서 매매하시면은 좀 수익 올리는데 더 크로스, 교차 검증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감안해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비트코인 어떻게 흘러가고 있냐? 자, 지금 보시면 차트에서 이렇게 추세를 따라서 비트코인이 건강한 상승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1시간 봉으로 보시면 자, 딱 이 구간 이탈하면서 또 한 번의 하락분을 챙겨주는데요. 이러한 지금 시그널 자체가 우리에게 굉장히 좋지 않죠. 왜냐면 지금 비트코인이 역헤드앤숄더가 나오면서 이 넥라인인 112.5K를 뚫어주면 제가 상승분 강하게 다시 한번 챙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112.5K를 그냥 숫자로 이렇게 깨고 올라가는 것이 아닌 일봉 마감이 좀 나와줘야 된다고 했죠. 자, 근데 어제 일봉 마감이 어디서 끝났냐? 자, 112.590에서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죠. 그러니까 순순히 올려주지 않겠다 이런 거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지금 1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이 단기 추세를 이탈했습니다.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하방세 있을 것으로 보고 반등장 노리셔야 되는 차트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청산 heatmap을 보면 지금 단기적인 시간대를 지금 제가 다 봐드리고 있는데 이미 캔들 아래쪽으로 너무 가깝죠. 지금 털릴 물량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래쪽으로 내려서 이 물량들 지금 다 털어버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24시간으로 봐도 아래쪽에 24시간은 조금 덜합니다. 하지만 48시간으로 봤을 때도 지금 최저 지점이 110.8이다. 자, 근데 110.8이 어떤 구간이냐면 지금 우리가 해당 구간에서 110.8은 한 요 정도가 됩니다. 자, 이전 저점과도 맞물리긴 하는데, 자, 이 구간에 우리가 버텨줄 게 뭐가 있냐? 바로 날봉으로 봤을 때 우리 이전에 봤던 이치모쿠 기억나시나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 구름대 안에 있으면 여전히 조정을 하겠다는 뜻이고, 이 구름대 밖으로 나가기 위해서 하방을 이탈한다면 이곳에서 지지가 나와서 반등장이 열릴 것이다. 오늘 같은 경우도 여기서 반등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가 반등이 나와준다면 다시 한번 상승장 끌어가는 것인데, 만약 여기 이탈하고 다시 한번 이 자리 기다리신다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봤을 때 지금 심리적인 요인을 어느 정도 아셔야 되는데요. 비트코인이 역대 걸어온 이 그려온 차트를 좀 보면 여기서 지금 세력이 끌어올렸습니다. 그죠? 그럼 세력이 상대적으로 어디서 팔았을까요? 이 사람들은 이득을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서 팔았겠죠. 그리고 여기서 지금 횡보장이 나왔습니다.
고점을 찍고 난 뒤에 횡보장 나오는 건 당연하고요. 횡보장 나오고 나서 여기서 산 사람들이 누굴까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개미들이죠. 이 횡보장은 개미들이 사는 겁니다. 왜냐, 우리가 고점을 찍고 난 후에 이 올라갔다는 상승 기대감에 의해서 개미들은 이 저점에서 계속 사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다시 한번 이렇게 떨어지는 장이 오게 되는데 이 기대 심리가 무너지거나 이슈 발표가 있을 때 이런 무너지는 자리들이 오면 세력들이 다시 들어옵니다. 자, 다시 사죠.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장을 기다리면서 이렇게 고점, 그리고 두 번째 고점 이런 자리들이 온다는 거죠. 자, 그럼 이 두 번째 고점이 왔다고 생각해보고 여기에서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팔겠죠. 가만히 가지고 있겠어요? 팔겠죠. 자, 그럼 팝니다. 가격이 내려가죠. 잭슨홀 연설은 그냥 금리 인하에 대한 이벤트 이슈이기 때문에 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 이거 빼고 봤을 때 지금 여기서 팔고 내려왔다면 여기 아래까지 이 이번 장 시즌의 저점까지 내려왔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사겠죠. 이런 자리에서는 삽니다. 자, 하지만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냐를 확인해보면 되는데요. 볼륨을 확인했을 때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오지는 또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건 또 무슨 뜻이냐? 아직 진입하지 않았다. 그들의 저점이 정확히 오지 않았다는 건데 그러면 그들이 다시 한번 들어와야 됩니다. 그럼 우리에게 한 번에 조정장이 더 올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해당 구간 110.7K 일목구름을 탈피하고 내려간다고 했을 때요. 이 구간 버티지 못하면 완벽한 패닉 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양봉으로 크게 터지지 않았다는 것은 어쨌든 여기에서 한 번 더 터질 가능성이나 아니면 저 아래까지 내려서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는데 저는 사실 날봉의 이치모쿠가 터진다면 꽤나 좋지 않은 상황으로 해석을 하고요. 여기가 터졌을 때는 기대심리 박살로 인해서 이곳도 함께 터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날봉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많이 뚫은 경향이 없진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의하시면서 제가 소통방으로 계속해서 관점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상승 시나리오부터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상승 시나리오는 뭐죠? 가격대가 올라갔을 때 우리가 밟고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을 찾아야 됩니다. 그렇다는 것은 해당 추세 유의미한 구간이기 때문에 밟을 가치가 있다. 근데 우리가 계속해서 밟고 오던 이 상승 추세가 있죠. 여기가 지지가 됐으니 올라갈 때는 저항이 될 겁니다. 그러니 해당 구간까지 함께 지지를 받고 올라갔을 때 112K에서 진입을 해주시고 만약 여기에서 들어가신다면 우리 이전 고점들이 저항을 맞았던 해당 구간 113.3에서 여러분들이 목표가 잡고 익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막상 이렇게 진입가 익절가 잡아도 늘 날려보내시고 소통방 아직 못 들어갔어요 하시고 제가 구독, 좋아요만 누르시면 제가 혼자서도 보기 좋은 지표 계속 소개시켜드리고 있죠. 진입가에서 로켓 모양, 그리고 지금 또 한 번 목표가에서 매도하라고 신호 주는 거고요. 자, 요거는 정말로 확률이 높고 수익률이 좋아지는 지표이기 때문에 해당 지표 제가 한 번 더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진입가랑 목표가를 알아도 막상 매매 타이밍 못 잡고 놓치신 적 굉장히 많으시죠? 저도 코린이 시절엔요, 차트 붙잡고 진짜 24시간 보면서도 기회를 한 번에 못 잡은 적이 태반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쓰실 수 있는 자동 매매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자, 이건 핵심 타점에서 직접 진입가를 잡아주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목표가까지 찝어주는 그런 지표인데요. 자, 요런 건 손이 느리신 분들, 그리고 나 지금 코린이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 직장에서 트레이딩 하시면 힘드시죠? 이런 분들이 쓰시기에 굉장히 좋고 그리고 수익을 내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지표입니다. 자, 이 시스템이 있으면요, 차트를 하루 종일 볼 필요 없이 놓치는 매매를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여러분 지금 보시면요, 이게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냐, 요런 구간에서 지금 진입하셔라 하고 사인을 보내주면 적절하게 우리가 매도해야 되는 구간에 와서 표기를 해주는 거죠. 그럼 여러분이 매도를 하시면 되는데요. 가끔씩 조금 아쉬운 구간은 있을 수 있습니다. 뭐든 100% 맞을 순 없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100%는 이런 거예요. 여기 보시면 지금 진입가를 잡고 들어갔는데 우리가 여기서도 팔 수 있었던 걸 여기에서 지금 팔게 됐단 말이죠. 요 정도의 아쉬움입니다. 근데 또 다른 방면에서는 우리가 이런 장에서 정말 많이 망설입니다. 그런데 얘는 여기까지 가져갔다는 거죠. 여기에서부터 저희가 정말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었는데 사실 여러분 이 장에서 수익 내신 분들 많이 계시나요? 없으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차트에서 이 정도의 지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우리한테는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거죠. 실상 여기에서는 수익을 내신 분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사용하셨을 때 도움이 엄청나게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해당 지표는요, 제가 무료로 모두 배포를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해주실 건 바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뿐입니다. 자, 그래서 해당 지표를 어떻게 신청해 주시냐면요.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로 내려가시면 더보기와 그리고 고정 댓글 통해서 제가 링크를 걸어드렸습니다. 자, 요 링크는 똑같은 거기 때문에 둘 중 편하신 걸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지금 모바일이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로 이동을 하셨을 겁니다. 자, 이렇게 이동하신 분들은 거기에다가 그 양식에 맞게 적어서 내주시면 되는데요. 소통방 혹은 자동 매매 지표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 컴퓨터이신 분들은 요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 하나가 뜨게 됩니다. 자, 이럴 때는요, 그냥 여기에 맞는 양식을 채워주시면 되는데 다른 건 다 일절 각하하고 여러분들은 요것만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기타에다가 뭐라고 쓰냐? 자동매매 지표라고 써주시면 되는데요. 그 외에도 만약 여러분들이 다른 거 신청해도 되나요 하시는 분들 모두 함께 신청해 주셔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유의하셔야 될 점이요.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적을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적거나 혹은 010을 빼고 이렇게 적거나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여기가 구글폼 자체가 저에게 양식이 도달을 하려면 이런 식으로 딱 슬래시 바를 채워서 넣어주셔야 저에게 도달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양식을 꼭 넣어뒀고요. 여러분들 가끔 요거 누락하셔서 저한테 도달 안 하고 많이 기다리고 계시던데 요거 꼭 유의해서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해외에 산다 혹은 이렇게 구글폼 사용하는 게 너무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 010-8129-0401 여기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인증코드는 단타입니다. 그냥 단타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단타라고 보내셔야 저한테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로 그냥 문자로 24시간 상관없이, 어차피 업무폰이기 때문에 제가 자도 괜찮습니다. 24시간 상관없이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여러분 소통 도와드릴게요. 자, 다음은 하락 시나리오인데요. 하락 시나리오는 이탈 자리를 찾는 거기 때문에, 자, 만약 이 구간에서 조금 더 내려왔을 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치모쿠 딱 켰을 때 110.7K에서 우리가 반등을 기대해야 된다. 하지만 여기를 이탈했을 때는 생각보다 기대 심리가 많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패닉 셀에 주의하시되 이 108.6K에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지지 속도를 보셔야 되고요. 만약 여기가 이탈한다. 저는 손절할 것 같습니다. 만약 손절하고 내가 바로 한번 들어가야 되는 자리를 굳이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날봉에서의 2.2K 아래 구간에 있는 FVG에서 반등 첫 번째로 시도할 것 같습니다. 해당 구간은 order block도 함께 형성이 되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꽤나 강력한 반등 구간 줄 수 있는 구간입니다. 다만 여기에서 내려오고 우리가 저점 잡을 수 있다면 정말 일생일대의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 점 확인하시면서 매매 임하시면 좋겠고, 만약 이탈자리 생긴다면 계속해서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쨌든 저도 지금 계속해서 지금 1%에서 3% 수익을 꾸준히 올리면서 한 달에는 50% 정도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자, 오후에는 제가 알트코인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타점 한번 잡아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우리가 90K, 100K 간다고 했지만 결국 비트코인 상승을 했죠. 그런 것처럼 결국 비트코인이 빠지면 또 알트로 수익을 내시고 계속 비트코인 가져가면서도 우리가 계산해서 매매할 수 있는 방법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축 처지지 마시고 제가 이런 장에서 7월에 이렇게 대응 잘해가지고 얼마 벌었는지 좀 신뢰감 형성하는 시간을 좀 가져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후에 또 알트코인 보여드릴 테니 7월에 제가 알트코인장에서 어떻게 벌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수익은요, 제 7월 수익인데요. 이제 막 7월이 다 가고 8월 달이죠. 지금은 이 수익에 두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자, 저랑 오래 함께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업비트 지금 보시면 저희가 매일같이 보는 이 수많은 코인들이 있죠. 자, 제가 이 두 가지 비밀을 지금부터 알려드릴 텐데 요거 아시면 여러분들도 정말 저랑 똑같이 이렇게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수익의 첫 번째 비밀은요, 바로 단타 프로젝트 있는데요. 자, 단타 프로젝트는 뭐냐? 제가 운영하고 있는 프로젝트고 3월 달에 저는 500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제 3월 영상에 보시면 똑같이 3월에 대한 이런 수익 인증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 프로젝트는 제가 지금 유튜브로 하루에 하나의 관점 드리고 있죠. 자, 그 관점으로 들어갔을 때 하나씩 복리 계좌를 쌓아가는 건데 사실 제가 하루에 한 관점 드리면 요거에 대해서는 100% 적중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러분, 제가 코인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차트 분석까지 해주는 사람인데 하루에 하나의 관점을 틀린다? 이건 말이 안 되고요. 혹여나 진입가 목표가가 달라지면 어떡해요? 이런 말씀하시는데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목표가 변경 실시간 대응도 같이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입가도 마찬가지죠. 변경이 된다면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통방과 함께 교차해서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시면 하루에 한 건씩은 100% 무조건 수익을 내실 수 있다는 거죠. 자, 물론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는요, 7월 30일 소통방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누적 수익률 177.54%, 손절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매매를 했는데도 손절이 제가 없는데, 자, 하루에 한 관점 드리는데 손절 날 수 있겠습니까? 심지어 진입가 목표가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리는데요. 안 나겠죠. 그래서 제 이 업비트 화면을 보시면요, 하루하루 계속해서 지금 수익을 올리면서 여러분들과 우상향 계좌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비밀이 하나 더 있다고 했죠? 이 정도 수익률을 올리려면 여러분이 보시는 이 업비트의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어요. 제가 요걸 24시간 체크하면서 급등할 종목들을 가려내는데요. 자, 이 급등 종목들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근데 어떤 기준이냐? 바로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남기신 분들, 자, 그런 분들 선별해서 제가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이렇게 계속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이런 분들에게 추첨을 해서 급등 종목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수익을 내고 싶다고 맨날 말씀하시는데 제가 이런 분들 위해서 여러분들이 초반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도록 한 가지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현물이신 분들은 현물을 우상향 계좌 가져가면서 선물은 제 단타 프로젝트 병행해서 해주시면 복리 계좌를 쌓으실 수 있는데요. 선물 처음 하실 때 부담 굉장히 심하시죠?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단타 프로젝트 정수연 투자지원금 이벤트를 신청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 6월에도 제가 신청을 받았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제가 7월에도 하게 됐어요. 자, 그러니 여러분들이 100명 선착순으로 $10씩 무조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들어오셔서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코린이 분들을 예로 드렸는데, 자, 내가 선물을 해보지 못한 분들 자기 돈으로 시작하면 처음엔 무조건 잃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럴 때 내 돈 아니고 네 돈으로 잃겠다. 자, 이런 마음으로 들어오시면 자, $10로 정말 아무거나 하기 좋습니다. 만약에 필요하신 게 있다면 다른 데 쓰셔도 상관은 없고요. 자, 대신 만약 들어오신다면 제가 선물을 여러분들이 요청하시는 한에 한해서 어떻게 하시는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 방은 좀 고수분들도 많으시죠. 그런 분들은 그냥 $10 가져가셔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던 대로 매매하시면서 제 관점 공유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거 어떻게 신청하냐 신청 방법 안내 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에 보시면요. 이렇게 더보기 그리고 고정 댓글 통해서 링크 걸려 있고요. 이 두 링크는 모두 같은 링크이니 편하신 곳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모바일이다 내가 핸드폰이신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은 요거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로 이동을 할 겁니다. 거기 양식에 맞게 써주시면 되는데 뭐라고 써주시면 되냐? 단타 프로젝트 혹은 소통방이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만약 내가 이게 좀 힘들고 PC다 하시는 분들 요 링크를 누르시면요. 이렇게 구글 폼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해당 구글 폼 다른 건 보실 필요 없고요. 아래로 내리시면 이렇게 실시간 관점 소통방 무료 입장 신청, 그리고 기타 누르시고 단타 프로젝트 혹은 단타 프로젝트 8월이라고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에서 여러분들 질문 있으시죠? 이렇게 여러 가지 다 신청해도 되나요? 중복 가능하시니까 무조건 가능하시고요. 연락받으실 전화번호에서 실수 많이 하시는데 여러분 010 떼시고 저한테 이렇게 뒷자리만 보내시면 저에게 번호가 오지 않습니다. 그 다음 010을 붙였지만 이런 형식이 아닌 슬라이스 바 없이 번호만 줄줄줄 써서 보내주시면 또 한 번 저에게 누락됩니다. 그럼 정식 폼은 뭐냐? 010 슬라이스바 1234 슬라이스바 5678 이렇게 보내주셔야 저에게 제대로 도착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당 구간만 좀 신경 써주시면 되고요. 자, 근데 나는 이런 게 너무 귀찮다. 매매할 시간도 없는데 언제 왜 저거 하고 있냐? 구글폼 모른다 하시는 분들 010-8129-0401 여기로 보내주시면 되는데 여기로 문자 한 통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혹은 단타 프로젝트라고도 보내주셔도 되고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여기에 보내주실 때는 꼭 단타라고 보내주셔야 저한테 도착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요, 24시간 제 업무용 핸드폰으로 오기 때문에 시간 상관없이 보내주셔도 제가 확인이 가능하고요. 제가 혹여나 잠을 자거나 방송을 하고 있거나 여러분들에게 타점 매매하고 있어서 못 볼 때 제가 다 몰아서 처리드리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보내주실수록 빠르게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자, 이렇게 오늘 비트코인 차트 분석은 끝이 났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쪽에 위치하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후 관점이 궁금하신 분들 제 무료 관점 소통방은 더보기 혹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들어오셔서 신청 부탁드립니다. 자, 이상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이었습니다. 오늘 해당 자리에서 대응 잘하시고 계속해서 수익 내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